과거는 미래의 거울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과거 언행을 보면 민주당이 꿈꾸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떤 혼란과 위기로 가득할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시작으로 이재명 세력의 경제관과 외교관의 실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대미 행보가 국내에서 논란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급조한 한미동맹 지지 결의안을 발의하더니 신년 기자회견에서는 한미동맹 강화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불과 얼마 전 민주당은 일 차 탄핵 소추안에 북한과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하고 일본 중심의 기이한 외교 정책을 고집했다는 문구를 포함시켜 미국 조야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국제사회와 국민의 시선이 싸늘해지자 서둘러 가면을 바꿔 쓴 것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의 구차한 가면극에도 불구하고 그가 과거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폄훼하고 트럼프 일기 당시 주한미군 철수를 각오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사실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난 총선 당시 이재명 대표가 공천을 지휘했던 민주당은 유엔사 해체, 한미연합훈련 반대 등 반미운동에 앞장섰던 인물들을 비례대표 일, 이 번에 나란히 배치했다가 비판을 받자 서둘러 사퇴시켜 꼬리 자르기를 했지 않습니까? 한미동맹 강화는 정치쇼가 아닌 가치를 공유하고 협력 분야를 확대할 때 가능합니다. 모든 동맹은 주고받을 것이 있어야 지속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한미 원자력 수출 협력 엠오유 체결로 한미 양국의 원전 동맹이 본궤도 진입을 앞두고 있는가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한국의 조선업을 협력 대상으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미국은 중국을 제외한 첨단 산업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으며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필수적인 역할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미동맹은 산업을 연결, 연결고리로 무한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대한민국 산업 역량을 저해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밀어붙이는 노란봉투법은 불법 파업을 조장하며 산업 전반을 악화시킬 것이 뻔하며 민주당의 탈원전 정책 고집은 원전 수출 촉진은커녕 우리나라 원전산업 생태계를 붕괴 직전으로 몰아간 주범입니다. 반도체 특별법과 에너지 삼 법 역시 민주당의 몽니에 골든타임을 놓치고 있습니다.
가면을 바꿔 쓴다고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 외교의 근간인 한미동맹을 정치적 액세서리 정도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미국 의회에서조차 그 진정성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이재명 세력의 거짓말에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에도 당부합니다. 민주당의 스물아홉 번째 탄핵으로 트럼프 행정부 및 미국 조야와의 소통 창구였던 한덕수 권한대행의 직무가 정지됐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한미동맹 강화를 위해 공공과 민간의 경계를 넘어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 적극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